좀 더 이제 요걸로 갖고 노는 게 이제 심해지다 보니까 이제 책들 많이 안 읽고 한데, 저는 뭐 책을 읽는 게 꼭 모두에게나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박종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멘탈적인 측면에서 좀 도움을 받았다 그런 기사도 좀 있었고, 아우렐리우스 뭐 명상록 뭐 이런 거, 어, 그 일반인들도 참 읽기 어려운 책인데 뭐 이런 것들 좀 관심 가지시게 된 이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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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일 첫 번째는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라- 저 때는 네, 수업을 잘 안 받았어요.
음. 음.
이렇게 중학교 때 수업 시간에 전 나와서 도망가고 막 이랬거든요.
음.
그냥 수업 안 받아도 돼, 나가 놀아. 이게 항상 그거여서 예, 방해된다고 초등학교 때부터 나가라고 했어요.
음. 있으면 방해돼.
근데 저는 또, 또 초등학교 때는 야구를 안 해서 배구를 했는데, 배구는 또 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운동을 해요. 그래서 수업을 들어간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수업을 못 들어와서 와이프를 만나면서 이제 접하게 된 게 이제 글자를 너무 틀려서 맞춤법을. 네, 맞춤법을 너무 아유, 네.
카톡 같은 거 이렇게 보내면 지적.
네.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지적하니까 싸우기도 했는데 이걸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창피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책을 처음에 그것 때문에 읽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만화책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음.
만화책을 읽다 보니까 그 만화책이 원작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소설을 읽기 시작했어요.
음.
소설을 읽다 보니까 또 재미있어가지고
음.
또 이제 다른 책들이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자서 장편 소설 같은 거 아니면은 이제 추리 소설을 읽기 시작했어. 근데 그러면서 이제 책의 재미를 좀 느꼈어요. 그때부터.
음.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내가 멘탈이 약하다는 걸 또 알게 됐어요. 그때부터. 내가 좀 남들보다 빨리 흥분하고 그리고 좀 다혈질적이고 그런 게 좀 심하다는 걸 알게 돼서 어떤 게 도움이 될까 하다 보니까 제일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책을 먼저 봤어요. 근데 그런 여러 가지의 마음을 잡는 책들을 보, 보, 보면서 되게 나는 <clears throat> 느꼈던 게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되게 평범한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내 자신을 좀 좋아하게 됐다고 해야 되나?
음.
내 자신, 내가 너무 나쁜 사람이다, <clears throat> 악한 사람이다, 나 너무 다혈질이야 생각했던 게 그 책을 보면서 편안해지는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록, 록, 록이라고 해가지고 록들은 옛날 저서, 저, 뭐 자서나 기록들을 가지고 말하는 건데 그 공자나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또 듣다 보니까 더 편해지는 거예요.
음. 음.
네, 마음적으로 더 차분해지고 편해지고 그러면서 더 궁금해지고 그러면서 막 시집도 읽게 되고 맨날 클럽으로 막 클럽 음악만 막 듣던 사람이 막 클럽, 클래식 듣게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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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차분해지는 거야. 당연히 클럽 음악 지금도 듣고 있는데
음.
들을 때가 있고 어떤 노래를 들을 때가 있고, 그러니까 노래도 마찬가지고 책도 마찬가지고 참, 참 사람, 사람을 차분하게 만드는, 차분하게 만들고 여유 있게 만드는, 진짜 여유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그 책으로 인해서 자신감을 찾고 그 책으로 인해서 기술력이 더 좋아지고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는데, 근데 이 책을 어떤 책이든 소설이든 뭐든 그 책을 읽기 시작하면은 그 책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계속 읽고 있는 거예요, 책을.
음.
뭐 핸드폰 정말 좋죠. 핸드폰은 뭐 유튜브도 정말 잘 돼 있고 찾을 것도 많고 뭐 핸드폰으로 소설을 볼 수 있고, 하지만 냄새가 있어요.
음.
그 냄새가 되게 좋아질 거야 아마.
또 책이 또 영화나 드라마랑 다르게 또 이렇게 그 장면들을 스스로 막 만들어내고 만들어내고 상상하고 뭐 이러면서 느껴지는 재미도 있고, 저는 그게 이제 우리 뇌를 발달시키고 그런 것들이 저는 운동에도 당연히 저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더, 예. 네.
예.
그러니까 용병들이 보면은 친구들은 책을 가까이서 알아요. 항상 다.
음.
여지껏 겪은 사람은 뭐 앤드류 브라운이나 켈리, 로맥, 뭐 이번에 또 다익손, 소사 애들 다 책을 한두 권씩은 다 읽더라고.
음. 그 친구들 항상
다익손 같은 경우는 정말 기록을 많이 하는 친구예요. 그 책을 보다가 옆에 놓고 기록을 하고 또 책을 보고 이런, 이런 친구예요.
음. 음.
이제 시합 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 나 같은 경우는 선발날도 읽어. 선발날도 있는데 그리고 선발 다음날 뭐 이럴 때는 책 읽을 시간이 없지. 그때는 계속 복귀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했는지.
음.
그리고 이제 거의 집에다 놓고 자기 전에 많이 읽죠.
음.
진짜 못 읽겠으면 이걸 수면제로 써도 돼.
금방 자겠는데 애들?
응. 아니 진짜 요만큼이라도 일기랑 책은 요만큼만 써도 된다고 했어.
음.
하루에 요만큼씩만. 일기랑 책은.
혹시 추천도서 중고등학생들, 야구 선수들에게.
아 저는 이 친구한테는 그 어린 친구들한테는 어 재밌게 볼 수 있는 거 소설 같은 거?
음.
네. 소설이 그냥 내가 평소에 보고 싶던 영화 아니면 뭐 봤던 영화 아니면은 뭐 만화 뭐 그런 거에 대한 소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부터 시작하는 게 더 맞다 생각해.
음.
그렇게 재미를 느껴야 가까워져야 계속 읽는 거지.
음.
처음부터 나 이거 읽을래 어려운 거 읽으면은 더 책하고 점점 더 멀어져요.
저는 그 책을 읽는다라는 표현이랑 뭐, 뭐 투수면 타자의 마음을 읽는다. 어, 타자는 또 상대 투수의 공을 읽, 이런 읽는다는 표현을 똑같이 쓰잖아요. 여기 되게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읽는다는 게 사실은 되게 적극적인 행동이거든요. 이게 활자에 있으면 활자의 뜻을 받아들인 게 아니라 아마 똑같은 한 문장을 봐도 여기는 열 사람들이 상상하는 게 다 다를 거예요.
다 달라.
그래서 그 읽는다는 그게 음, 되게 그 적극적인 학습 행동이거든. 그게 단순하게 책에 있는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저는 그런 것들이 어, 경기장에서도 전 어느 정도 어, 관련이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소설 재밌는 거, 예.
네, 그냥 재밌는 거 접할 수 있는 거 그냥 판타지 소설도 괜찮아.
음, 얇은 거, 음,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네.
음. 책으로 읽었을 때 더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 많은데. 예.
해리포터는 뭐 책으로 봤을 때가 더 재밌다고.
예. 다들 표정들이 별로 안 좋네.
책 얘기하니까.
<laughs> 애들은 이런 게 궁금한 거야.
자, <clears throat> 원 버스에 대한 스토리를 다 얘기해줄게.
버스에서 뭐 하는지.
어, 우선은 이제 시합 졌을 때부터 얘기해줄게. 시합이 졌어. 버스에 탔어. 그러면은 투수는 다 조용해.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야수 쪽은 엄청 시끄러워. 그러니까 투수랑 야수랑 성격이 너무 달라요. 네.
음.
야수는 엄청 시끄럽고, 아씨 오늘 졌는데 와, 야 나와. 뭐 이게 가는데 투수는 다 그냥 다 죄인이야 그냥. 어. 그리고 이제 원정 갈 때 버스에서는 이제 각자 각자 다 자리에 다 있으니까 뭐 영화를 보는 사람도 있고 노래를 듣는다고 자는 사람도 있고 책 보는 사람도 있고 너무 가지각색이야 그건. 그건 뭐 평소에 버스 타는 거랑 똑같아. 근데 근데 이제 대부분 다 자책하는데 거기서 얘기한 게 그거였어요. 어느 팀은 오 위도 못하고 끝나는데
음.
너 때문에 이 등 했어. 너 때문에 이 등 했어. 너 덕분에 진짜 이 등 한 거야. 너 덕분에 이 등 했어. 이게 말, 말을 이렇게 좀 하니까 이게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와서 야, 니네 때문에 투수 방어 일 등하고 니네 때문에 이 등 한 거야.
음.
이게 어디야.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광현이 형이 광현이 광현이 형이 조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광현이 형이 인사하면서 감사하다고, 너희 덕분에 이 등 했다고 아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 투수는 더 이렇게 됐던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말 한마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